네, 안녕하십니까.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입니다. 이재명 도지사가요, 야당 국회의원 의견도 충실히 수렴을 하고 또 대화 통로를 구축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경기도 발전을 위해서는 야당 국회의원도 의견도 충실히 수렴하겠다며 대화 통로를 개설을 약속했습니다. 이재명 도지사는 14일 오전 여의도 컨설텐 호텔에서 경기도 지역 야당 국회의원 초청 정책의회를 열고 또 국정 운영에는 다른 입장이 있을 수 있어 경기도정에 특별한 차이가 없을 것이라며 도에 대한 제안이나 도민을 위해 필요한 일이라면 충실하게 받아들이겠다고 전했습니다. 이 지사는 이어 현실적인 방법도 충분한 대화 통로를 만들겠다면 전체적인 문제는 도당위원장이나 도당이 해주면 좋을 것 같다고 개별적인 것들은 보좌진의 담당으로 정해주면 챙기도록 하겠다고 구체적 방안까지 제시했습니다. 이 지사는 특히 이화영 경기도 평화부지사는 대국회 소통 채널로 지목해 향후 야당 국회의원과 소통을 책임지도록 했습니다. 김영우 자유한국당 경기도당위원장은 행정에는 여야가 없지만 경기도정의 올바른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야당의 적절한 견제와 균형이 필요하다고 전제한 후 야당이라고 해서 무조건 비판만 하는 일이 없을 것이라며 협조할 것은 확실히 협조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이어서 정병국 바른미래당 의원은 경기도정 운영은 당 차원에서 할 게 아니라 지역별로 하나가 돼서 해야 한다며 경기도정의 여야 견제는 경기도의회에서 하면 되고 경기도 차원에서 의원이 나서야 할 일이 있다면 서로 공유하고 소통하면서 이끌어가자고 말했습니다. 앞서 이재명 지사는 지난 3일 경기도 지역 국회의원과 또 12일에는 여당 지도부와 경기도 지역 여당 국회의원과 함께 예산정책협의회를 갖고 국비확보 지원 등을 건의한 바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였습니다.